자, 아빠한테 편지 써봐.
어?
아빠한테 하고 싶은 말 해봐.
아빠! 응. 아빠! 자전거 사줘.
<laughs> 끝이야?
응, 아니. 아빠! 자전거 또 사줘. 자전 잘 가!
안녕하세요 여러분. 애들 어, 하교하기 한 두 시간 전인데 어, 집안일 거의 다 해놓고 조금 여유가 있어서 제가 꼭 하고 싶었던 거, 바로 이 싱크대. 저희 집이 사 년 전에 여기 이사 오면서 부엌을 새로 인테리어 하고 들어왔거든요. 근데 이거, 이거 부엌의 싱크대를 제가 무광 흰색으로 했어요. 근데 써보니까 얼룩도 많이 지고, 그리고 그 기름때 이게 진짜 잘 안 졌어요. 이 년 전에도 한번 청소했었는데 실패했는데, 요번에 유튜브에서 그 입주 청소해 주시는 분이 가르쳐 주시더라고요. 하는 방법을. 지금 흰색이라서 이 때 같은 건 잘 보이실지 모르겠는데 이 손때 그리고 기름때 보이실라나? 옆으로 봐야 되나? 이거 좀 지워보려고 오늘. 여기 특히 또 여기 설거지하는 부분 있잖아요. 더럽잖아요. 저희 집엔 전기포트기 없어서 이렇게 물 끓여서 하려고요. 이거 뭐 빨대나 세탁, 세탁, 세탁할 때나 청소할 때 쓰는 설거지 주방 세제인데 요거를 좀 넣으래요. 조금만 넣으면 돼요. 여기에 뜨거운 물을 부어요. 그리고 요거 매직 스펀지 있잖아요. 요거, 요거 매직 스펀지 다이소가 사왔는데 요거를 이 물티슈. 물티슈로 여기 뜨거운 물에 담궈서 스-, 스펀지, 매직 스펀지 요거를 감싸래요. 감싸서 이렇게 문질문질 닦아서 이 수건으로, 이거는 자동, 자동차 닦는 수건이거든요. 이걸로 닦아주면 된대요. 해볼게요. 이거 펄펄 끓인 물이 아니고 그냥 뜨거운 물. 어, 대박, 지워진다. 헉, 완전 깨끗하게 지워진다. 어, 완전 쉽게 되는데요? 이렇게 해서 요걸로 닦으래요. 아, 진짜 대박. 아, 진짜 알았으면 할걸. 진짜 잘 지워져요. 대박. 진짜 잘 지워져요. Oh my god. 그냥 한번 슥 지나가니까 다 닦이는데요? 문지를 필요도 없다. 대박. 그래서 밑에도, 밑에. 손때 있잖아요.
지워졌죠? 깨끗하죠? 완전 속 시원해요. 이거 매직 블럭 두 개랑 이거 물티슈 여덟 장인가 열 장인가 뜨거운 물에다가 저 그 세제, 주방 세제 조금 넣어가지고 요 수건이랑 함께 삼십 분만 다 끝냈습니다. 너무 너무 속 시원해요. 너무 깨끗하고 하고장 다 했어요. 아, 너무 깨끗해요. 제가 원하던 거 다 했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지금 저녁 준비 중인데 오늘의 요리는 코다리찜 할 거예요. 무숭숭 썰어서 어, 빨갛게 졸여가지고 먹어보려고요. 맛있게 해볼게요. 먼저 이 무를 익혀볼 거예요. 이거 먹던 건데 사실 그 코다리보다 이거 양념에 잘 배인 무가 훨씬 맛있을 때가 있잖아요. 그래서 무조림도 아닌 것이 코다리 조림도 아닌 것이 그렇게 해보려고요. 자, 무를 먼저 이렇게 깔고 물을 부어 물을 붓고 엠에스지 먼저 들어가요. 다시다 다시다만큼 골고루 뿌려서 물을 좀 더 넣을게요. 넉넉하게 해서 끓여볼게요. 코다리 조림 양념하는 거 제가 공부 좀 해보니까 그 공통점이 고추기름이에요. 근데 저는 고추기름이 없으니까 식용유하고 고춧가루 이제 넣어야 되는데 저는 식용유 안 넣고 올리브유 넣어가지고 식용유를 생각보다 많이 넣으시더라고요. 하시는 거 보니까. 그래야지 윤기가 나는 것 같아요. 하나, 둘, 셋. 마늘 한 술. 그다음에 생강청 그리고 매실액 올리고당 이렇게 됐어요. 반찬으로 해초 샐러드, 어, 요렇게 그림처럼 말고 초장, 초고추장 제가 직접 만들어 가지고 이 샐러드에 뭐 비빔밥 하셔도 되고, 우선은 오늘은 반찬으로 해, 해초로 이제는 초고추장 묻혀가지고 해 먹어 볼 거예요. 초장을 오랜만에 만드는데, 자, 설탕이나 스테비아 있죠? 요거를 먼저 넣고 이만큼 넣어요. 그리고 마늘. 오래 두고 드시려면 마늘은 넣-, 넣으시면 안 돼요. 마늘 요만큼 넣을게요. 그리고 식초. 물 한 숟가락만. 자, 식초 좀 더 넣고 매실에 이 코다리 양념에 저는 고추장을 좀 넣어볼까 해요. 냉동실에 절편 이거 있어갖고 먹다 남은 거 요거 지금 불리고 있어요. 좀 이따 넣으려고.
요 해초 샐러드는 씻지 않고 바로 먹어야 되는데 그래서 한 번에 헹구려고요. 이거 원래 불려가지고 짠기 다 빼야 되는데 이건 염장이 아닌가 봐요. 어제 코다리 이렇게 제가 손질해놨거든요.
해보면 더 입어야 돼. 더 입을 수 있으면 더 입어야 돼.
불 꺼봤는데 한번 간 보고 싶어가지고 <laughs> 아, 떡을 한번 좀 먹어보고 싶네요. 막 걸쭉하게 하고 싶었는데 그렇게 안 됐어요. 물을 많이 넣어가지고. 음, 음. 아, 뜨거워.
음, 세배 용기는 안 되나? 그래도 고만 뭔데.
진짜인데?
싱거보다. 신호기 다 날아가. 신호기 다 날아가. 신호기 다 날아가. 위로 빵! 신호기.
하나, 둘, 셋.
음, 맛있어. 오늘 한 코다리찜. 역시 근데 식당처럼 잘 안 되네요. 걸쭉하니 많이 그렇게 해야 되는데. 오늘 아침에 애들 감자볶음 해놨던 거 다시 데피고, 그리고 진미채, 요거 해초 무침, 요거 훈제연어,
나 봐봐.
배추랑 요거 제가 만든 초장이랑 오늘 사온 파래김. 식사하세요. <laughs> 식사하세요.
나 이거 진짜
애들은 곰탕 먹었어.
음.
나는 혼자서 국수, 국수 사 먹었고.
오.
그거는 그렇게 먹는 게 아닌데.
어, 코코몬가?
생김인데?
어, 그래? 어, 대박, 떡이다. 음.
탄수화물을 먼저 먹기 있나?
음. 내 좋아하는 것부터. 음. 맛있구만.
맛있어?
음.
처음 한 거 알지?
응?
처음 한 거 알지?
그렇다.
완전 뜨겁지?
좋았네.
오늘 웬열로 칭찬을 할까나?
잘했어. 원래 하는데. 잘했네, 잘했어.
알았어.
음. 음, 아, 이거 따먹는 거.
응?
재밌겠다.
응. 오빠 조심. 안 들어. 아. 그렇게? 해초나? 맛있게 먹는다. <laughs> 김 묻었어.
응?
흰 옷에 김 묻었어.
아, 맛있네 이거.
맛있어? 걸쭉하게 하려 했는데 잘 안 되더라. 물을 많이, 물을 많이 넣어서.
걸쭉하게 걸쭉하게 하는 사람들은 그거지. 장을 많이 넣은 거냐? 고추장이나 양념장.
아니다. 오빠는 음식도 못하면서 자꾸 그렇게 얘기하냐.
전분.
<laughs> 중식이가.
모르면 전분. 피자처럼 잘라 먹어야겠다.
<laughs> 맛있나? 무도. 근데 무를 김에 좀 싸서 먹어줄래? 밥이랑. 그래야 질린데.
아무래도 파는 거는 양념이 엄청 세니까
양념도 셀낀데 많이 넣어서.
짜고 그런데 이거는 뭐 별로 안 짜.
안 짜?
이 정도가 안 짜면은 식당에 도대체 양념 어떻게 넣는 거야?